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웨이 온터뷰. 저희는 오늘 전주대학교에 와서 주정아 처장님 만나 뵙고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전주대학교가 슈퍼스타를 키우는 곳, 이게 캐치프레이즈인가 봐요.
네, 맞습니다.
그죠?
네.
제가 하려고 하다가 미뤘습니다.
네, 제가 하겠습니다.
인사하시죠. 네.
예, 반갑습니다. 저는 슈퍼스타를 키우는 곳 전주대학교 입학처장 주정아라고 합니다. 아, 만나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문화관광대학 여전히 계시고, 패션산업 여전히 하시고, 처장님도 여전히 하시고, 네.
예, 맞습니다. 여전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 년차 처장 됐네요, 벌써.
원래 처장이라는 보직을 다 싫어하는데 어째 사 년씩이나 맡으셨습니다.
아니, 저는 좋아합니다.
아, 좋아하십니까?
<laughs> 예.
그런 김에 전주대학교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전주대학교는 뭐 이름에서도 금방 느껴지시겠지만 전라북도 전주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아주 구체적인 위치는요, 전라북도 도청이 있는데요. 여기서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되는, 학생들 표현대로 하면 핫플이라고 하죠.
아,
가장 신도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시면서 보셨겠지만 또 전주대학교는, 어, 여기 천잠산이라고 해서 아주 아름다운 산이 바로 뒤에 있고요. 그리고 또 스타 정원이라고 해서 벚꽃도 피고 유채꽃도 피고 철쭉도 피는 사시사철 꽃이 피는 그런 시민들의 공원으로 이용하는 그런 위치에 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제가 전주이씨입니다.
어, 그러세요?
그래서 본관이 전주이기 때문에 여러 번 제가 전주에 온 것 같지만 사실은 조금밖에 안 왔고요.
<laughs> 네. 네. <laughs>
오면서 여러 가지 보니까 아름답고 좋습니다.
네.
그럼 이제 전주대학교가 특성화, 뭔가 특징이 있을 것 같은데 뭐가 있을까요?
네. 어, 전주대학교의 특징은 뭐 크게 이제 두 가지로 한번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 있는 많은 시민들은 전주대학교 하면 떠오르는 게 바로 가장 좋은 시설, 예, 이런 것들 떠올립니다. 지금 여기 촬영하고 있는 곳이 우리 대학교가 가장 자랑하고 있는 스타센터라고 하는 도서관입니다.
네.
도서관이니까 당연히 뭐 책도 보고요. 학생들 팀 프로젝트도 하고 공부도 하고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에이알과 브이알, 또 브이알, 또 영화도 볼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아주 학생들에게 낭만적인 공간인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루프탑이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하늘 정원이라 그래서요.
네.
음악학과에서 음악회도 열어주고요. 영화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도 갖고 있는, 저는 여기가 도서관이라기보다는, 어, 복합 문화 공간, 예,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곳곳에 또 모든 건물마다 전주대학교는 스타, 스터디 카페처럼 꾸며진 해치 라운지라고 부르는 그런 공간들이 있습니다. 요즘 학생들 왜 공부할 때도 괜히 카페 가서 공부를 하잖아요.
네.
그런 엠지 세대들의 감성에 맞춰서 이렇게 저희들이 시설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어, 무슨 시설이 특성화야 이렇게 말하겠지만 저희 동문들에게 있어서, 특히 저에게 있어서는 우리가 갖고 있는 좋은 시설은 우리의 자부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십 대의 젊은 나이에 그렇게 좋은 시설에서 잘 케어를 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다는 건, 그건 평생에 자신의 어떤 인생에 있어서 자부심으로 남을 수 있는 그런, 어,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 오늘 녹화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주위를 둘러보느라고 집중이 안 되고 있습니다.
아, 네. <laughs>
사실 전주대학교 그러면은 여러 가지 특징도 있겠지만 사실 디지털이 강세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소개 좀 해주시죠.
예, 뭐 디지털 혁신 공유 대학 사업이라고 해서 이제 국가에서 하는 사업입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을 했고요. 육 년 동안 국가에서 큰 펀드를 받아서 학생들을 교육하게 되는데요.
네.
전주대학교는 크게 이제 두 가지 분야에서 선정이 됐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인공지능 분야가 있고요. 그다음에 실감 미디어라고 하는 분야가 있는데요.
음.
제가 듣기로는 이렇게 복수로 선정이 된 것은 전주대학교를 포함해서 전국에 한 아홉 개 정도밖에 되지 않는 굉장히 선정이 많이 되지는 않았는데요.
네.
전주대학교는 그중에 두 개, 사 차 산업의 가장 핵심적인 분야 두 개가 선정이 됐습니다. 실감 미디어는 뭐 저보다 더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잘 모릅니다.
아, 저도 잘, <laughs> 예, 실감 미디어는 뭐 에이알, 브이알, 파이브지까지 해서, 어, 이런 사 차 산업혁명의 어떤 기술 분야를 선도하고 있는데요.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전주대학교가 갖고 있는 실감 미디어는 좀 다른 대학하고 다릅니다.
네.
어, 저희가 전주하니까 이제 문화산업이 굉장히 많이 발달돼 있잖아요. 그래서 게임 컨텐츠 학과를 중심으로 해서 거기에 소속되어 있는, 참여하고 있는 과가요, 역사 컨텐츠 학과가 있습니다.
음.
역사를 배운다 그러면 보통은 이제 인문학도 뭐 책을 좋아하고 이런 학생들이 많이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당연히 인문학을 배우지만 거기에 실감 미디어 여러 가지 기술들을 접목해서 새로운 시대에 어떤 뭐 박물관의 큐레이터나 이런 것들을 키워나갈 수 있는 게 바로 실감 미디어 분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까 인공지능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인공지능 분야는 또 뭐 가장 혁신적이고, 또한 이 인공지능 분야에서 저희들이 또 가장 강조하는 건 거기에 있는 기술도 배우지만 어, 저희들이 말레이시아 공과대학에 가서 어학연수도 받고요. 또 캐나다 토론토에 가서 워크샵도 해서, 어, 당연히 기술과 어떤 기술의 혁명을 배우고 혁신을 배우지만 거기에 플러스돼서 글로벌한 경쟁력도 갖추는 그런 사업들을 저희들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실감 미디어라고 하는 것이 사실 요즘에 가장 핫한 것이죠. 그러니까 에이알, 브이알, 뭐 아니면은 뭐 이런 것도 실감 미디어인가요?
맞습니다. 브이알, 예.
영화관에 가서 막 의자 움직이고 막 그런 것도 실감 미디어에 속하나요?
예, 아주 초보적인 실감 미디어일 겁니다.
아, 그게 초보적인 겁니까?
<laughs> 예, 예. 요즘 뭐 그걸 더 넘어서서 정말 현실 세계를, 리얼리티를 더 이렇게 구체화하는 그런 기술들이 많이 발달된 거로 알고 있는데, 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전공은 아니라서, 예.
메타버스 같은 것도 실감 미디어에 속하겠네요.
맞습니다. 예, 전주대학교가 아마 지향하고 있는 거의 가장 큰 부분이 메타버스 그 부분입니다.
그죠? 그럼 가장 요즘에 핫한 분야 두 개, 인공지능과 실감 미디어 분야를 전주대학교에 오면 섭렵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사실 저도 책을 보니까 이 실감 미디어라는 게 인간공학과 기술공학이 합쳐 있다 이런 얘기도 하는데 저 여기에 딱 맞는 얘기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쪽 분야, 특히 디지털 분야의 그 혁신 사업을 이끌기 위해서 올해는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이라 그래서요.
네.
새로운 단과대학도 하나가 출범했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컴퓨터공학과, 아까 말씀드렸던 인공지능학과, 스마트 미디어학과, 그리고 가장 핵심 분야라고 하는 데이터공학도 이번에 신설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빙빙 돌지 말고 결론적으로 이제 입시 문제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사실 전주대학교가 소비자 친화적인 대학이어서 여러 가지 수험생을 위해서 애를 쓰는데 이번에도 신설학과 이런 것들이 꽤 있죠.
네. 네, 맞습니다. 전주대학교가 이번에 이제 학사 구조 개편을 통해서 여러 가지 신설 학과를 만들었는데요. 먼저 신설하기 전에 전주대학교의 특성화된 분야 세 가지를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입학처장이 되면서 우리 학교를 어떻게 설명할까 늘 고민을 했었는데요.
네.
이번에 최근에 제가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네.
전주대학교는 씨에스아이다.
과학수사대입니까?
<laughs> 예, 범죄수사대, 과학수사대는 아니고요. 이제 세 가지 단어의 약자인데요.
네.
C 그러면 바로 culture입니다.
컬처겠네요.
전주하면 당연히 전통 문화를 기반으로 한 이 문화산업이 아주 많이 발달돼 있죠.
네.
그래서 culture 분야는 바로 세 가지입니다. 문화융합대학이라고, 예전에는 예술체육대학이라고 보통은 많이 불렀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패션과 조리, 호텔 등이 있는 문화관광대학이 있고요.
네.
세 번째는 올해 새롭게 만들어진 인문 컨텐츠 대학. 이게 바로 이제 C라고 하는 분야를 구성하고 있는 단대입니다.
네, 네.
그리고 S는요, 사회라고, 소사이어티라고 제가 부르는데요.
네.
어, 전주대학교는 기독교 명문 사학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낮은 자와 작은 자에 대한 관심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그중에 아주 한 대표적인 게 바로 사회복지학과와 또 뭐 상담심리학과를 갖고 있는 사회과학대학이 있고요.
음.
두 번째는 바로 작은 자들이죠. 교육에 굉장히 명문 사학입니다. 그래서 사범대학이 아주 유명하고요. 세 번째는 요즘 학생들이 가장 관심이 많은 예, 간호학과나 뭐 물리치료, 방사선, 보건계열을 갖고 있는 의과학대학, 이렇게 세 개 단과대학이 바로 S, 예, 소사이어티를 담당하고 있다고 해야 되나요?
에서 소사이어티. 그 I는 뭘까요?
예, <laughs> I는 뭘 것 같으세요?
어, 뭐 실감 미디어 이런 거를 보고 뭐 소프트웨어 융합 이런 거를 기억해 보면 뭔가 아이티의 I인지 아니면 뭐 산업인지 공학인지 뭔가 나올 것 같아요.
네. 아, 예. 어, 예. 네. 맞습니다. 예, 다 맞추셨습니다. 바로 인더스트리, 산업인데요.
네, 산업이군요. 네.
특히 전주대학교는 바로 이 지역 산업, 로컬 산업에 특성화되어 있는 것들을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음.
대표적으로 이제 학생들이 인더스트리 하니까 어떻게 설명을 할까 하다가요. 학생들 눈높이에서 보면 취업이죠. 취업률이 가장 높은 단과대학. 이렇게 설명하면 학생들이 금방 알아듣더라고요. 대표.
취업률만큼 중요한 거 세상에 없죠.
그룹 맞습니다.
네.
그래서 경영대학이 거기에 있고요. 두 번째는 바로 공과대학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소프트웨어 융합대학, 이 세 가지 분야가 전주대학교 I, industry를 담당하고 있는 그런 단대입니다.
그러면 전주대학의 모든 대학들이 씨에스아이라고 하는 단어로 집약되고 있다.
맞습니다.
과학수사대가 아니다.
아, 예.
그죠?
<laughs> 예, 과학은 과학이지만 수사는 아니다.
아, crime scene이 아니군요.
네, crime scene은 아닙니다.
네. <laughs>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뭐 어떤 학과 좀 언급을 해주시죠.
<laughs> 네. 네, 이번에 이제 신설되어 있는 그러면 저희가 거기에 특화시키기 위해서 몇 가지 신설을 했는데요. 먼저 인문 콘텐츠 대학이 신설되었습니다.
네.
신설이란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요. 원래는 이제 인문대학이라고 예, 저, 저희들이 이렇게 중심이 돼 있었는데 여기에 조금 더 문화 콘텐츠 분야를 강조하기 위해서 인문 콘텐츠 대학이 되었고요. 여기에는 두 가지 학과가 정말 신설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웹툰 만화 콘텐츠 학과입니다.
음,
예, 뭐 웹툰에 대한 산업 너무너무 유명하고 학생들 수요가 많은 건데요.
네.
안타깝게도 이 전라북도 지방에는 그 웹툰 만화 학과가 사 년제 대학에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죠.
전주대학교, 예, 이 웹툰 만화의 인재들 전주대학교를 통해서 아주 많이 양성될 거로 저희들이 기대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한국어 문학 창작 학부 내에 웹 문예 창작 전공이 신설됐습니다. 요즘 학생들, 저희 집에 있는 애들도 그러는데 웹드라마나 또 웹소설, 그다음에 게임의 어떤 그 뭐 컨텐츠, 예, 스토리텔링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서요.
음, 네.
이 분야의 인재를 양성하는 웹문예 창작학과도 신설이 됐습니다. 아마 문화 분야에 대해서 전주대학교 조금 더 더 강력한 그런 대학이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고요. 인더스트리 분야에서는 전주하면 바로 이제 새만금이 되게 중요한데요. 바로 이 새만금이 이 차 전지 특구로 지정이 됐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이 전주대학교 오기 바로 직전에 직장이 엘지 케미컬이었거든요.
그렇죠.
예, 엘지 케미컬과 그리고 에스케이온과 같은 대기업이 이 차 전지 분야의 그런 대기업들이 조 단위의 그런 투자를 협약하고 있습니다.
네.
뭐 당연히 투자가 이루어지면 인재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런 에너지 분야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전주대학교가 신소재 화공과가 만들어졌고요.
음.
그다음에 기계자동차 융합부 안에 미래에너지 전공이라고 하는 부분이 신설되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어, 뭐 신소재 화공과는 전국에 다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실 텐데요. 바로 그런 거에 주목을 해서 대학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같은 화공과라도 어디에서 탄소를 배우고 어디서 에너지 분야를 배우는가가 굉장히 중요한 진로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거든요. 에너지 배우고 싶은 학생들, 이 차 전지에 관심 있는 그런 인재들 전주대학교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처장님께서 강의하신 유튜브를 제가 봤습니다.
아, 예.
전주대학교 입시설명회를 봤는데 삼십구 분 동안 쉬지 않고 학교 홍보를 하시는데 여러분 참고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네. <laughs>
이제 더 나아가서 학과 학사 구조가 개편되면 당연히 이제 입학 요강도 바뀌어야 될 것 같아서 입학 요강의 변경 사항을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예, 변경사항은 아주 간단하게 제가 수시하고 정시로 나눠 설명을 드리면요.
네.
일단 수시의 학생부 종합전형은 사회통합전형이라고 있거든요.
네.
사회통합전형의 그 지원 자격이 두 개가 추가됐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저희들이 추가가 됐고요. 또 올해 저희들이 자립지원 대상 아동들 있잖아요. 이 학생들도 사회통합전형으로 전주대학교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모집요강에서 가장 중요한 거, 학생부 종합전형에 저희들이 서류평가 기준이 조금 달라졌으니까 그거는 꼼꼼히 잘 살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학생부 교과 전형 설명드리면 달라진 점 한 가지는요. 바로 졸업자와 졸업 예정자가 동일하게 저희들이 교과 성적 반영을 삼 학년 일 학기로 마감을 하기로 했습니다. 작년까지는 졸업자의 경우에는 삼 학년 이 학기까지 반영을 했는데요. 올해는 동일하게 균일하게 삼 학년 일 학기, 일 학기까지 반영된다는 거, 그것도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정시 모집에서 중요한 부분은 저희들이 미적분 기하, 예, 그런 가산점 제도가 폐지됐습니다. 그런 부분도 꼼꼼하게 잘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 삼 학년 이 학기 내신을 제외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뭐 소장님도 잘 아시겠지만요. 우리가 보통 이제 고등학교 현장에서 삼 학년 일 학기가 지나고 나면 학생들이 수능의 준비라든지 면접의 준비라든지 특히 이제 수시 합격한 학생들은 굉장히 그 학업 분위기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기존에 있는 그 학업 분위기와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안 하죠. 네.
그래서 제 판단에는, 그리고 고등학교 선생님들의 자문을 좀 받았을 때 삼 학년 이 학기는 자기의 원래 실력하고는 조금 다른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다고 해서요. 저희들이 졸업자들에 대해서는 이 학기까지 모두 반영하는 게 어떻게 보면 공정하다든지 형평성에 조금 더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동일하게 그냥 삼 학년 일 학기까지 반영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네, 방금 전에 이제 이천이십사 학년도 전주대학의 입학 요강의 변경사항을 잠깐 설명해 주셨는데, 학생부 얘기 나오면서 종합전형 평가 기준이 변했다는 말씀하셨어요?
네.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변했을까요?
예, 학생부 종합전형은 전주대학교가 그리고 제가 가장 자부하고 있는 좋은 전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작년에, 재작년부터죠. 그러니까 이 년 전부터 저희들이 서류 평가 백 퍼센트로 지금, 어, 선발을 하고 있고요.
네.
면접은 폐지됐습니다. 면접 폐지된 이유는 뭐 잘 아시겠지만 면접이라는 것이 학생들의 역량을 평가할 수 있는 좋은 도구이기도 하지만 또 어떤 면에서는 학생들의 임기응변이라든지 자기 표현이 좋은 학생들을 선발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꾸준하게 이렇게 자기 표현보다는 꾸준하게 준비한 학생들에게 조금 불리한 그런 평가 요소가 있어서 저희들이 면접은 폐지하고 서류 백 퍼센트로 하는데요.
그렇죠. 네.
올해는 이 서류 평가 기준도 약간 변경이 있었습니다.
네.
전주대학교는 크게 이제 세 가지 어떤 그 요소에 따라서 저희들이 평가를 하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게 학업 능력이고요.
네.
두 번째가 전공 능력, 그다음에 세 번째가 핵심 역량입니다.
네. 네.
비율은 오 대 삼 대 이의 비율로 저희들이 평가를 하게 됩니다. 학업 능력은 뭐 당연히 학업 능력이고요. 교과 성적과 함께, 그리고 저희들의 성적 추이라든지 출결 사항도 함께 보게 됩니다.
네.
제가 이걸 설명을 드리면 학생들이 조금 걱정을 해요. 이제 교과 성적을 본다고요? 종합전형에서 성적 보면 교과 전형하고 뭐가 다른가요? 이렇게 걱정을 하는데요. 당연히 성적도 보지만 저희들이 전체적으로 어떤 추이를 보이고 있는가, 이걸 중점적으로 좀 많이, 그렇죠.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그걸 많이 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전공 능력이라고 해서요. 본인이 지원한 모집 단위에서 필요로 하는 그런 인재상의 이 학생들이 얼마나 부합되어 있는가를 저희들이 면밀하게 봅니다. 그래서 각각의 학과에 어떤 전공 선택을 했는지, 그 전공 교과의 성적은 또 어떠한지, 그리고 세특이라고 하죠.
그 세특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저희들이 정성적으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핵심 역량이라고 부르는 게 바로 우리 대학이 추구하는 인재상을 평가하는 내용입니다. 저희가 슈퍼스타를 키우는 대학이잖아요. 그래서 그 핵심 역량은 거기에 있는 슈퍼, 에스 유 피 이 알이라고 하는 단어를 갖고 다섯 가지 영역을 예, 있습니다.
네. 그럼 각각의 단어들이 또 의미가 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아주 어려운 영어 단어라 그걸 다 외우지를 못하고요.
네.
<laughs> 예를 들어서 뭐 인성이라든지, 그다음에 의사소통 능력이라든지 자기개발, 뭐 그래서 협업 능력까지 이런 다섯 가지 영역을 저희들이 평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저희들이 올해부터 새롭게 평가 기준이 조금 더 변경됐으니까 모집 요강 꼼꼼하게 잘 살펴보고 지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성적이 이렇게 상향 곡선을 그리면서 슈퍼 역량이 좀 있다고 치면 뭐 그냥 붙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전공 능력이 삼십 퍼센트가 들어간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예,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전공 적합성 같은 거. 네.
그래서 본인이 예를 들어 간호학과를 준비하고 예를 들어 뭐 사범대를 준비했을 때 거기에 필요한 인재상하고 잘 부합된 그런 활동들을 했느냐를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그래서 그럼 결과적으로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오는 우리 수험생들은 세특, 세부능력 및 특기사항이 굉장히 중요해졌네요.
중요했습니다. 네, 중요할 것으로 <laughs> 예, 생각을 합니다.
아, 결국은 교사들하고의 커뮤니케이션이 정말 중요해졌는데. 근데 이제 면접 얘기를 좀 전에 하셨는데, 그 교과 전형 면접, 예체능계는 또 면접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예체능계는 보통은 실기실적 전형으로도 많이 뽑는데요.
네.
어, 저희 전주대학교는 어쨌든 삼 년 동안 학생들이 그 학교에서 보여준 여러 가지 활동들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교과 전형에서 예체능 계열 학생들을 선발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는 이제 중요한 게요. 그 활동들을 얼마나 많이 했나를 저희들이 좀 알기 위해서 면접 삼십 퍼센트가 들어가는 학과들이 있습니다. 종교 계열 학과도 신앙문답이라고 해서 저희들이 신학과 경배와 찬양학과도 삼십 퍼센트 정도가 들어가고요.
네. 음.
뭐 산업 디자인이나 시각 디자인 학과 학생들도 삼십 퍼센트 정도 지원 동기라든지 이런 인성이라든지 그리고 뭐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상식 등을 좀 더 간단하게 하는 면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면접할 때 어떻게 준비를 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면접은요, 그냥 제가 늘 학생들한테 말하는 게 자기 스스로를 스터디하십시오. 어, 그러니까 면접이, 전주대학교의 면접이요, 뭔가, 어, 뭐 상식이라든지 아니면 교과에서 배웠던 어떤 지식을 체크하는, 확인하는 과정이 아니고요.
음.
본인이 어떤 지원 동기를 갖고 있고 내가 이후에 이과에서 공부를 잘할 수 있다, 있다는 것을 좀 어필해야 한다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강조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어떤 사람인가, 나는 그리고 무엇을 하고 싶은가를 자기 스스로를 스터디하는 게 첫 번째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그 학과에 대한 스터디가 필요하겠죠.
음.
예, 그래서 그 학과에서 어느 데를 취업을 시키고 어떤 진로를 갖고 있나를 좀 많이 면밀하게 보면서 본인이 갖고 있는 꿈과 잘 매치가 된다는 것, 그것을 잘 강조해 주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느끼는 것은, 아, 전주대학교 면접은 어려운 면접은 아닌데 성의가 필요하구나 그 생각이 들어요.
그럼요. 네.
학과에 대한 성의, 자신에 대한 성의가 있으면 무리 없이 붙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근데 이제 제가 전형을 쭉 보다 보니까 수능 최저 기준이 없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그죠?
없습니다.
네.
네.
근데 어떤 대학은 있는 과도 있고 없는 과도 있고 막 들쭉날쭉한데 전주대학은 <clears throat> 아예 없단 말입니다.
네, 예. 네.
뭔가 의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저희는 그냥 기본에 충실한 전형이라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저희는 원래는 좀 있었거든요. 특히 뭐 간호학과라든지 다른 학교들 보면 사범대학이라든지 보건계열 학과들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두는데요.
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저희가 폐지했을 때는 아주 면밀하게 스터디를 하고 저희들이 연구를 하고 분석을 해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보다는 저희들이 그 삼 년 동안 그 학생부 중심 전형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이 학생들이 그 고등학교 공교육에서 충실한 활동을 했는가를 저희가 평가하겠다는 거가 이제 학생부 중심 전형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그 지역과 그 대학과 뭐, 아, 그 고등학교의 지역과 그 고등학교의 유형에 상관없이 거기에 있는 교사분들이 그 학생을 좋게 평가하고 좋은 실적을 냈다면 저희는 충분히 대학에서 수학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믿고 있고요. 특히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두었을 때와 두지 않았을 때 두 개의 학과 그 선발되던 학생들의 실적과 뭐 학교의 생활의 어떤 충실도 이런 것들을 비교했을 때 전혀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정성적으로 저희들이 평가해서 선발한 학생부 종합전형 학생들이 훨씬 더 좋은 실적을 나타내고 있는 것을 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꼭 둘 필요가 있는가, 예, 저는 오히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예, 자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유를 들어보니까 딱 귀에 와닿는 것이 고등학교의 공교육 시스템을 신뢰한다고 하는 가장 좋은 명분인 것 같습니다.
신뢰합니다. 예. 네.
뭐, 애 들어와서 공부하고 안 하고는 뭐 아이들 문제긴 한데, 일단 전주대학은 고등학교의 평가 시스템을 신뢰한다.
맞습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얘기 같고요.
네, 예.
또 지금 방금 전에 간호학과 말씀하셨는데 간호학과가 전주대학 강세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간호학과 얘기 좀 해주시죠.
간호학과는 뭐 저희 전주대학교가 원래 기본이 기독교 정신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학과라서요. 예, 그 학과도 자체도 기독교 정신과 인간 존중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학과입니다.
네.
뭐 모든 간호학과가 다 비슷한 그런 인재상을 갖고 있겠지만요. 그리고 특히 전주대학교가 자랑하는 건요, 바로 제가 이제 간호학을 전공한 사람은 아니지만 굉장히 그 간호를 할 때 있어서 실제적인 시뮬레이션 이런 교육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런 학교 교육의 시스템을 아주 잘 갖추고 있고요. 그래서 간호 뭐 인증 평가라든지 이런 것들에서 저희들이 계속 연속으로 해서 오 년 인증을 모두 받았습니다. 그리고 간호학과 졸업생들이 간호사, 우리가 이제 국가고시죠. 합격률을 보면 오 년 연속으로 해서 백 퍼센트 모두 합격을 하고 있고요.
음.
또 취업하는 처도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시면 좀 놀라실 텐데요. 예, 또 대부분의 대학병원이라든지 서울에 있는 수도권 병원, 우리가 알고 있는 아주 대표적인 병원들의 간호사로 취업을 해서 일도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특히 간호학과가 굉장히 인정을 잘 받은 거 한 가지가요. 교직이 전주대학교, 예, 인가가 났습니다.
음.
그래서 전체 인원의 십 퍼센트 정도 일곱 명 학생이 교직을 해서요. 보건교사도 이제는 전주대학교를 통해서 많이 배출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간호대학을 나오면, 간호학과를 나오면 간호사만 되는 것이 아니라 보건교사도 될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일곱 명 티오를 받았다.
예, 예. 어.
노력의 결과군요.
네.
근데 사실 이제 그 전주대학 제가 와보면 스타라는 용어를 많이 써요. 그죠? 건물 이름도 그렇고 스타, 스타센터 뭐 이런 게 있는데 슈퍼스타를 키우는 그런 학교인데 음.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네.
교육계의 슈퍼스타도 키우시죠.
어, 예, 맞습니다. 예.
어떻게 키우십니까?
예, 전주대학교가 가장 자랑하고 가장 명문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예, 가장 좋은 그 단과대학이 바로 사범대학이라고, 예, 이 지역에서 평판이 아주 유명합니다.
네.
사범대학은요, 특히 저희들이 이 호남권에선 유일하게 에이등급이라고 해서 교원 영, 그러니까 양성 어, 그 기관을 저희들이 평가를 받는데요.
음.
호남권에서 유일하게 에이등급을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전주대학교 이제 사범대학에는요, 국어교육과를 포함해서 일곱 개 학과가 있고요. 각각의 삼십 명씩 학생을 모집합니다. 전체 이백십 명 정도를 모집하게 되는데요. 매년 저희들이 칠십 명이 넘는 학생이 임용고사에 합격을 합니다.
음.
백분율로 보면 한 삼십 퍼센트가 넘는 삼분의 일이 정도가 넘는 학생들이 임용고사에 합격을 하는데요. 뭐 그 정도밖에 안 돼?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전주대학교 사범대학교의 우리 그 입시 실적, 학생들의 성적을 보시면 어, 생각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저희가 뭐 성적이 낮은 학생들이 들어올 수 있다 이런 의미는 아니고요. 그런 학생들이 전주대학교 사범대학에 들어와서 임용고사에 합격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고 있나, 저는 그걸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 전주대학교 뭐 사제동행 프로그램이든지 임용고시반 불 꺼지지 않고 학생들 예, 밤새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교육자 그리고 가장 좋은 교사를 키워내는 곳이 저는 전주대학교 사범대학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사범대학은 복수 전공이 굉장히 발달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보면 한문교육과로 들어온 학생이 한문교육도 하면서 국어교육과를 복수 전공해서 국어교사로 임용된 사례도 있고요. 그리고 또 전주대학교 사범대학이 자랑하는 건 교사 임용뿐만이 아니고 최근에는 교육공무원 많은 학생들이 합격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다양한 진로 분야가 있으니까 전주대학교 사범대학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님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서 정리하고 싶은 것도 이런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인풋에 비해서 아웃풋이 훨씬 좋은 학교.
어, 맞습니다.
그죠?
<laughs> 네.
그러니까 누가 들어오더라도 교육을 잘 시켜서 선발 효과가 아니라 학교 효과가 높은 대학교.
어, 역시 소장님께서 대단하십니다. 왜냐하면 전주대학교 비전이요, 교육 가치 창출 일 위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그 부과되는 가치 창출이 굉장히 높은 대학을 지향하고 있거든요. 인풋보다 아웃풋이 훨씬 더 좋은, 예, 그런 대학입니다.
네, 저도 사범대학 출신이기 때문에 전주대학교 사범대학 출신들의 얘기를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아, 예.
학교에서 임용고시에 대한 대비가 너무 잘 돼 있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고요. 이제 이렇게 해서 저희가 간단히 얘기를 나누었는데 시간이 무지하게 빨리 갔습니다. 빨리 갔는데 지금부터 부탁드리는 것은 마지막 당부.
<laughs> 네. 음.
그런데 요거는 편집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대로 나갈 거니까 애들에 대해서, 우리 수험생들에 대해서 좋은 말씀을 하고 마무리를 지어주시죠.
네, 전주대학교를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요. 전주대학교는 누구를 이기는 나음이 아니고요. 각각의 다름을 인정하는 저는 그런 대학이라고 예, 자부하고 있습니다. 어, 각자 여러분들 수험생들 그리고 우리 고등학교 학생들 여러분들의 각각의 다름을 인정하는 바로 그런 대학입니다. 여러분들의 속도와 여러분들의 특성에 맞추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그래서 전주대학교 아름다운 캠퍼스에서 꼭 만나 뵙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예전에 교육학에서 배울 때 교육의 질은 교사와 교수의 질을 능가할 수 없다고 제가 배웠습니다. 그 결과를 보면 처장 같은 교수님들이 계시는 전주대학교가 교육을 정말 잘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